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화신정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 금일 이제 1.80%대 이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그동안 이제 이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거의 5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하락만을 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이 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내용을 좀 말씀드려보면 단도직입적으로 TK 신공항, 공항 관련주예요. 자, 이에 관련된 뉴스와 함께 보면 좋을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이륙 준비가 완료됐다. 지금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고, 내년 3월까지 이 특수목적 법인을 설립할 거다. 지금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건 언제 나온 기사냐? 11월 말일자로 나온 기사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말하기를 신공항 건설은 누가 보증한다? 국가가 보증한다. 지금 보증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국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방향성에 확신을 주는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지난주 얘기죠. 신공항 건설을 위해서 이 군공항 이전까지도 합의가 완료됐습니다. 사실상 이제는 이 TK 신공항 건설에 장애물이 없다. 진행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내년이 되면 이 종목 지금 바닥에 있죠. 잡고 싶어도 못 잡습니다. 총선도 이제 코앞이기 때문에 자, 이 종목 움직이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움직일 때 그냥 가겠어요? 급등합니다. 그때는 잡고 싶어도 이렇게 장대 양봉 있는데 이거 어떻게 따라서 잡을 거예요? 못 잡아요, 이런 거. 이런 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들어가서 기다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선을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1,700원이고 하나는 1,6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렇게 윗꼬리 있죠? 이렇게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까지 제가 이 대응 리포트는 여러분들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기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화신정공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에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들만 제가 찾아가지고 정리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추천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띄워놨는데, 자, 순서대로 맨 위에는 TBC, 그리고 이제 아래는 SGC 에너지, 그리고 맨 아래 여기는 NE 능률입니다. 다 섹터도 다 달라요. 자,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죠? 잘 보시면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상승 이후 조정까지 확인됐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들 모두 현재 이슈가 아직도 살아있고 언제라도 급등 가능성이 다분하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을 바닥에서 잡아가야 여러분들이 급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키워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통 대다수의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이 다 나온 다음에 시장에서 관심을 주면 그때 매수하는 경향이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사면 고점에 물리는 겁니다. 보통 이제 급등을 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을 때 거래량이 많이 죽어 있어요. 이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접근을 해 나가야만 이슈가 나올 때 급등을 하면은 이거를 마음 편하게 여유롭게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종목 이름이 TBC, 그리고 SGC 에너지, 그리고 NE 능률입니다. 자, 이 세 가지 꼭 체크해 두시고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매운맛 상한가, 이게 여러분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에요. 자, 종목 이름들이 엄청 많죠. 자, 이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그렇게 우리 시장에 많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뭘 사야 하느냐? 어떤 거를 사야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솔직히 어느 종목을 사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분명히 종목별로 이슈 강도의 차이는 여러분들 존재합니다. 내일 당장 움직일 종목들도 있겠지만 어떤 건 말 그대로 제가 정말로 이제 스윙으로 길게 보고 드린 종목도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종목들 엄청나게 많은데 이 종목들 중에서 당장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하는 것들 제가 이 카톡방에 있습니다. 카톡방에 있는데 여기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종목들 중에서 이슈가 증발하고 날아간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사실무근, 그리고 이제 당장 할 것처럼 이슈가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3년이나 지난 후에 한참 후에 진행을 한다. 자, 이런 것들은 지금 보면 안 되잖아요. 자, 이렇게 당장 접근하기 까다로운 종목들, 제가 이런 것도 이슈랑 이제 이런 자금 흐름 이런 거 추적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거예요. 어디에서 해드린다고요? 이 카톡방에서 해드린다고요, 여러분들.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 여기도 번호 있죠. 여기로 추천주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문자 준다고 해서 저희가 귀찮게 광고 전화하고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그런 건 걱정하지 마시고, 자, 링크만 받으셔가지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눈팅만 하셔도 좋아요. 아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눈팅 하시면서 정보 얻어가세요. 정보. 종목 많잖아요. 어떻게 제가 골라내는지 그것만 봐도 충분히 공부가 될 겁니다. 자, 여기 이 카톡방에서 제가 이렇게 종목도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수익 많이 나고 있습니다. 다른 데처럼 뭐 100% 난다, 200% 난다, 자, 이런 허황된 얘기 안 할게요. 현실적으로 정말 매일 5% 이상씩 꼬박꼬박 나고 있습니다. 여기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제발 돈 좀 많이 벌어갔으면 좋겠는 게 제 마음입니다. 자, 다시 이 화신정공으로 좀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진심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 가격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종목 흐름이 걱정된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제발 가지 마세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린다라고 말씀드린 이 대응 리포트 제발 좀 챙겨 가시라는 겁니다. 자, 이 번호 9952-6336으로 화신정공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저 김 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대응 리포트 소개드리고 단기 대응 구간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열심히 하니까 감사라고 한마디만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화신정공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제발 좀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가 꼭 달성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담아가야만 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정확하게 선착순 500명에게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히든주입니다. 자, 소개를 좀 해드리면, 자, 미국 시장 진출, 그리고 이제 24년도 본격적 실적 성장의 전망, 바이오 섹터, 국산화, 그리고 이제 독점, 유일, cancer moonshot, 중동 진출, 어마어마합니다. 놓쳐서는 안 될 키워드가 모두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히든주가 괜찮은 이유 또 하나. 자, 여러분들 올해 초에 사실 2차전지 AI만 올랐죠. 다른 종목들은 이제 맥없이 빠진 경우가 많았는데, 자, 이 구간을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 쭉 올라왔죠. 시장의 상승 트렌드에도 함께 따라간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증시를 흔드는 악재가 뭐예요? 이스라엘전 전쟁이죠. 그리고 이제 국채금리 급등도 있었죠. 자, 온갖 악재 속에서도 하락이 거의 없었다. 자, 보시면은 안정된 횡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게 무슨 얘기냐? 상승할 때는 상승을 하고 증시가 빠질 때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찾아 헤매던 종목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왜 사야 하는지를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가 없다가 터진 거래량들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보면 없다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도 없다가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줄 때만 주가를 이렇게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매집을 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 여기와 여기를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도 볼 수 있겠죠. 자, 이 두 개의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1억 7천만 주를 매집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고점에서부터 이렇게 80%가 하락하는 동안에 시장에 풀린 건 얼마? 고작 4,100만 주예요. 1억 7천만 주나 모았는데 그 중에 4,100만 주만 풀면서 이렇게 주가를 떨겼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일부러 강제로 억지로 끌어내렸다라는 거예요, 가격을. 세력은 아직 1억 3천만 주나 갖고 있는데 이게 아직 여러분들 시장에 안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구간을 잘 보시면은 올해 이제 바닥에서 200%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일 때에도, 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냐? 아니에요. 고작 1820만 주예요. 자, 이게 무슨 신호냐? 물량 테스트가 이제 시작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직후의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단기 흐름을 횡보세로 만들면서 역배열에서 지금 정배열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세력이 들고 있는 이 물량 1억 주 이상을 여러분들 털어내려고 하면은, 자, 여기 터진 거 보이시죠? 이거를 넘는 거래량이 발생해야만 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미리 잡아놔야만 장기 매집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장기 매집주를 주겠다, 정말로 오랫동안 내가 매집을 하려고 그 종목을 받아간다, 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우리는 이렇게 장기 매집이 이미 된 종목에 숟가락만 얹어가자는 거예요.
자, 정확하게 지금이 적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종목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하나 딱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충분히 세력 평단가 구간이라고 좀 강조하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얼마라고 그랬죠? 아직 1억 주 이상이 시장이 풀려야 됩니다. 올해 초에 고작 1820만 주로 몇 프로? 200%가 간 주식이에요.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3배, 4배가 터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장기 매집주라는 게 여러분들이 장기 매집을 하는 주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종목 준다는데 가지 마세요. 장기 매집이 된 종목에 여러분들의 숟가락을 얹어가기 위해서 장기 매집주를 받는 겁니다. 그 종목 제가 드리겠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 1차 목표가 달성하고 나면 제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 이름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확인한 다음에 아, 그때 가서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이런 후회에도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선착순 딱 500명이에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히든 매집주 단 하나, 자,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